선충로 75 동작구 흑석역 1번 출구에서부터 나오면 이렇게 바로 올 수 있고요. 임대가 고민이라고 합니다. 임대하실 분들은 2번으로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동그리입니다. 오늘은요, 동그리 채널 구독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태산기념관 준공이 끝났습니다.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와보았습니다. 또 지방 지역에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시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잖아요. 저하고 한번 가보시죠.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이 이제 원무동 지하인데, 지하를 이렇게 와보면 이렇게 유리로 문으로 된 사무실이 몇 군데 있어요. 기념관 사무실로, 운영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지만 이곳이 공공의 자리가 될 것 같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좀 가보면 저도 몰랐는데 이런 시설이 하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역사문화체험관이라고, 원불교 역사문화체험관이라는 게 지금 생긴대요. 이쪽이 약간 뒷문, 후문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겼군요. 보시면 이쪽 야외에서 들어갈 수 있는 2층 길이 있는데, 종교동 끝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, 이쪽이 이제 원무동 2층인 것 같은데 종교동 2층을 이어주는 그 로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기 원무동 3층과 제가 그때도 보여드렸던 이제 종교동 3층 극장입니다. 이렇게 의자들이, 테라스가 이렇게 있네요. 제가 그때 옛날에 여기 처음 왔을 때 돌을 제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탑을 꽤나 넓습니다. 여기도 동그랗게 생긴, 그러니까 이곳이 이제 원무동이랑 이제 종교동이랑 이어져 주는 엘리베이터 로비 홀입니다. 로비 홀이 이렇게 보이죠? 이걸 지하로 내려가면 한강교당을 만날 수 있어요. 이렇게 여기가 이제 한강교당, 여기는 정말 조명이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 지하가 이제 한강교당인데 진짜 공간이 많다. 대법당, 야, 좋죠. 기도 회화실도 이렇게 따로 따로 이렇게. 여기가 이제 한강교당 선실인데, 야, 선실, 선실 좋네요 진짜. 이게 소법당 같이 사용도 할 수 있겠네요. 여기가 이제 휴게 공간, 카페, 교당에 이렇게 카페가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회의실인데 청소년실이 또 조그맣게 따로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. 준비실이라고 해서 VIP 준비실인 것 같아요. 여기도 조그마한 회의와 공간이 있고, 여기가 이제 회의실 2라고 써있는데 VIP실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중요한 회의를 할 때 여기서 하네요. 많이 하시는 거. 이야, 좋죠?
청소년 멀티룸이었구나. 야, 여기 강의할 수 있는 멀티룸이네요. 좋습니다. 공간이 하나하나 정말 알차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세미나실 겸 강의실, 회의실 소규모로 사용할 수 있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키즈룸. 야, 교당에 키즈룸이 있는 것은 어린이 교학을 위해서 괜찮죠. 아, 이렇게 주방놀이도 있네. 아, 여기 한강교당은 진짜 이 로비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참 좋죠. 멋있죠. 자, 한번 꼭대기까지 한번 가볼까요? 제가 그때 왔을 때도 엘리베이터가 다 안 돼가지고 꼭대기까지 못 올라갔는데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대기가 10층이에요. 10층. 10층. 이게 여러분 이게 총 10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총 3대가 있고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오, 10층에 왔고요. 이렇게 공간이 있고, 이게 한 몇 평쯤 될까요? 10층 다음에 이제 9층. 9층도. 9층이 이제 원불교 교정원이 들어오는 장소인데, 이제 여기가 이제 우리 교정원이 들어오는 곳인데,
넘어가니까.
영역이 나눠져 있죠. 이곳은 교정원 부서마다 쓰는 공간이, 아, 여기는 파티션이 각 층별로 나눠져 있습니다. 지금 이제 9층 같은 경우에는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교화훈련부 사이버팀 그리고 국제부 정도가 내려오고, 그리고 뭐 청소년국 들어오겠고, 그 외에 여러분들 이 다른 층들은 다 똑같은 임대 건물이기 때문에 임대가 되면 여기 이름 써. 이게 580석 정도 됩니다. 2층까지. 지금 올라가 봐야 되는데. 와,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보일 것 같은데요? 좋네요. 좋아. 자, 여기가 이제 2층, 아까 2층의 모습인데 다 보이네. 잘 보이네. 원불교 소태산 기념관 건축 불사에 지금껏 제가 출가한 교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심에 감사드리며, 개관 및 봉불식 원기 104년 9월 21일 기점으로 성금을 마무리합니다. 라고.